네, 이 동작은 우리가 오른손잡이 균형 운동법이라고 해서 우리 창틀에서 이렇게 창틀을 왼손으로 누르고 이렇게 50번 이렇게 뛰는 거 있었죠, 그죠?
네.
그게 버전 2라고 이렇게 보십시오. 이것도 비슷한 원리예요. 비슷한 원리인데 창틀을 이렇게 누르는 것보다는 조금 더 편한 구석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철봉이나 어디 여러분 걸 때 있으면 스트레칭 바를 걸 수 있으면 이 창틀도 이렇게 아래로 뒤쪽으로 누르는 힘으로 이렇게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약간 스트레칭 바 좀 뒤쪽에서 살짝 대각선 아래와 뒤쪽으로 약간 향하게 해서 왼손을 살짝 잡아 당깁니다. 잡아 당기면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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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이렇게 하면 좀 우리가 또 오른손잡이가 왼쪽 겨드랑이 쪽이 많이 약하거든요. 그러면 겨드랑이 쪽을 힘을 좀 더 효과적으로 줄 수 있어서 당겼다 풀었다 당겼다 풀었다 하면서 후, 후. 자, 오른팔은 과감하게 이렇게 올리면서 바람을 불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뛰면서, 그죠? 예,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게 오른손잡이 균형운동법 2, 2번이라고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네, 이상입니다.